안녕하세요, 포항입니다. 오늘 테무에서 아주 필요한 걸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. 테무에서 구입한 게 뭐냐면은 이 가정에 오래된 다이슨 V8 청소기거든요. 핸드 청소기인데 뭘 주문했냐 하면은 요 자바라 호스를 하나 주문했습니다. 자바라 호스가 4,849원입니다. 엄청 신박한 것 같습니다. 여기 다이슨 V8, V7 모델이 여러가지 액세서리가 제공이 되더라고요. 기본 액세서리는 솔하고 여기 홈 청소할 때 쓰는 건데, 이게 청소를 솔 같은 거 청소를 하다 보면은 조금 구석진데 아니면은 홈 같은데 이게 청소를 하면 이 본체가 들어갈 수 없는 곳이 있죠. 그때는 조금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요 자바라가 보이길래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. 무게는 제법 무게가 나가네요. 그래서 이것을 아직까지 연결은 안 해봤는데 오늘 한번 연결을 해서 동작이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특별히 장치는 없을 듯 하고, 이게 4,800원 정도, 어이씨, 안 들어가네. 잘 들어가네. 오케이. 오, 잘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자바라를 꽂으면은 잘 들어가네요. 한 손으로 거기에 청소를 하고, 요것은 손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자바라 4,800원이니까 한 5,000원 돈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 액세서리들이 여러 가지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세우는 스탠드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이 나오던데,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하나 구입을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재질도 상당히 튼튼한 것 같습니다. 일반 재질이 아니고 탄력성도 좋고, 두께도 상당히 두꺼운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간단하게 조금 이 홈의 정밀도라든가 그런 것은 조금 안 맞네요. 그래서 이게 문제가, 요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 아니면은 약간의 개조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 요 꽂으면은 저 끝부분, 요 끝부분에 조금 간섭이 좀 있네요. 여기에 꽂으면은 여기 전기가 들어오나? 여기 보면 콘센트가 잭이 두 개가 있거든요. 하는 역할이 뭔지 모르겠네. 아, 전기가 들어오네. 전기가 들어오는데 여기에 끝에 뭐 크게 필요가 없을 것 같으니까 약간 가공을 하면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네요. 이 부분을 살짝 날리면은 뭐 요것도 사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요 끝부분에 안 맞아 들어가네요. 요것을 여기에 약간 가공만 한다면은 요것도 사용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나름대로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앞에 장착을 하면은 이렇게 손으로 구석구석 안 들어가는 부분 손으로 이렇게 청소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괜찮네요. 그래서 자바라 꼭 뭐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쯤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요 앞에 요것도 뭐 좀 가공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가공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살짝만 가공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앞쪽에 살짝 가공을 했습니다. 뭐 크게 많이 파낼 필요는 없고 대충 칼로 삐져냈습니다. 여기에 전원이 들어가서 요 램프가 들어오는데 램프는 크게 뭐 상관이 없을 듯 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잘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자바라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손으로 또 구석구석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바라 괜찮은데요. 뭐 4,800원 정도 밖에 안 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다이슨 청소기 V8, V7 뭐 여러가지 모델이 있는데 다 공용으로 쓰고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연장 호스, 자바라 호스 4,800원짜리. 액세서리 앞에 솔, 그 다음에 홈 청소하는 건가? 모르겠네요.
일단 여기 콘센트가 있는데 여기 전원 누르는 거, 램프 누르는 거 신경 안 쓰고 이렇게 약간만 가공을 하니까 잘 들어가네요. 그래서 다이슨 청소기 V8입니다. V8 자바라 호스 4,800원짜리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적극 추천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테무에 다이슨 V7, V8, V10, SV11 뭐 이렇게 여러가지 액세서리가 나옵니다. 이런 것도 괜찮네요. 괜찮을 것 같습니다. 4,000원 밖에 안 하니까. 그래서 부품도 판매하고 연장 튜브 호스 연결도 있고, 아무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 V7, V8 다이슨 청소기 하시는 분들은 테무에 액세서리가 상당히 많으니까 한번 참고하셔서 요 자바라 호스 구입하니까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4,800원. 요거는 뭐 득템한 것 같습니다. 아주 괜찮네요. 나중에 실물을 한번 청소를 할 때 구석구석 넣을 때 본체가 안 들어가는 곳 거기서 자바라를 호스 넣어서 한번 청소를 해 봐야 되겠습니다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더 추천드립니다. 4,800원짜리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